반갑습니다. 써니라이프의 써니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수제비에 낮술 한 잔 1차 하고요. 2차로 옥상 캠핑 왔어요. 오늘은 조금 여유롭게 낮술도 즐기고 그리고 못 봤던 영화도 보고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또 한잔하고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조금 즐겨보려고 해요. 제가 <clears throat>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항상 집에 사람이 많았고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캠핑을 즐기고 혼자 영화를 보고 일단 혼자 하는 거를 잘 못했어요. 근데 이번에 어떤 이 계기가 있었지만 혼자도 괜찮다라는, 혼자 밥 먹었던 적이 없었으니까요. 그래서 혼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혼자 해보니까 좋고, 그래서 오늘도 그 누구의 방해를 받지 않고 혼자 즐겨보려고 합니다. 주말인데 뭐 하고 계실까요? 오늘 안주는 간단한 포도, 그리고 강원도에서 보내준 오징어 구워서 먹을 거예요. 그리고 마요네즈도 준비해 왔어요. 텐트 안에서 불을 사용할 때는 다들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완벽하게 가스까지 다 분리해서 냅두시고요. 오늘은 뭔가 이제 귀차니즘이 있어요. 그래서 밖에 나가서 뭘 하고 이런 게 귀찮아서 텐트 안에서 가볍게 오징어 구워서 과일이랑 소주 안주에 새우깡 좋은 거 아시죠? 새우깡이랑 그래서 추천받은 컴백홈 영화 볼 거예요. 와, 맛있는 냄새. 아시죠? 오징어는 너무 많이 구우면 질겨요. 그래서 살짝만 구우시면 돼요. <laughs> 혹시 낮술 좋아하시는 분 계실까요? 저랑 한잔 하실게요. 한잔 하실게요.
안 봤죠?
봤습니다. 눈은 요.